오늘은 많은 현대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심혈관 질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심장병은 노인들만의 문제 아닐까요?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조심해야 할 질환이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일. 심혈관 질환이란. 심혈관 질환이란 심장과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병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고혈압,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등이 있죠. 이런 질환은 대부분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발생합니다. 특히 증상이 없거나 가볍게 나타나다가 갑자기 심각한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이. 왜 중요할까? 우리 몸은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심장은 그 중심에서 끊임없이 피를 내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죠. 이 심장이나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모든 장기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사망원인 이 위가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스트레스, 나쁜 식습관, 운동 부족, 흡연, 과도한 음주. 이 모두가 심혈관 건강을 위협합니다. 삼. 위험 요인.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고혈압, 혈관에 지속적인 부담을 줍니다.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게 됩니다. 당뇨병, 혈관을 손상시켜 심장병 위험을 높입니다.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요인이죠. 흡연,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운동 부족과 스트레스도 심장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사. 예방하는 방법. 하지만 다행히도 대부분의 심혈관 질환은 생활습관 개선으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다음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일. 건강한 식습관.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위주의 식단이 좋습니다. 염분 섭취 줄이기, 가공식품 피하기도 중요하죠. 이. 규칙적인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주 삼에서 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하면 좋습니다. 삼. 금연과 절주. 흡연은 즉시 끊는 것이 좋고 음주는 한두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사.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규칙적인 수면, 취미 활동 등이 도움됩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이상이 있을 경우 조기에 조치하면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우리 몸을 지켜주는 고마운 장기입니다. 이 심장을 지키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것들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